누군가에겐 로망 같은 스포츠가 있습니다. 궁극의 레이싱 F1. 지난 몇 년간 가장 빠르게 성장한 스포츠죠. F1에 참여한 팀은 세계에서 가장 자동차를 잘 만든다는 기업들입니다. 페라리, 메르세데스, 애스턴 마틴, 맥라렌 등등이요. 그런데요, 최근 F1 월드 드라이버 챔피언 순위를 보면 항상 이 기업이 상위를 랭크합니다. 바로 레드불 레이싱팀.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F1에서 팀을 운영하려면 매년 수천억 원의 돈을 퍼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F1 팀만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황희찬 선수가 뛰었었던 잘츠부르크, 라이프치히 등 여러 축구 구단을 운영 중이죠. 굉장히 독특한 행보이긴 합니다. 음료수 회사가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거든요. 우리가 아는 레드불은 디트리히 마테시츠와 태국의 찰레오 유비디아, 이 두 사람이 공동 창업한 회사인데요. 태국 창업자 쪽은 사실 사업에 거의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유비디아의 손자가 코카인이니 음주사고니 하면서 꽤 논란을 만들기도 했었죠. 지금의 레드불을 실제로 경영하고 만든 것은 바로 디트리히 마테시츠입니다. 그리고 이 마테시츠가 완전 스포츠 광인이라고 해요. 각종 익스트림 스포츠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본업보다 부업을 더 열심히 한다는 소리가 나왔죠. 실제로 레드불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요, 이게 음료수 회사인지 스포츠 기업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레드불이 진짜로 원하는 건 뭘까요? 오늘은 뭔가 모르게 쿨하고 힙해 보이는 이 레드불 이야기를 가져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기업이 왜 하필 스포츠에 미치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레드불이 부업에 미친 이유입니다. 한국의 박카스, 일본의 리포비탄, 태국의 끄라팅댕, 각 나라를 대표한다고 말할 수 있는 자양강장제들입니다. 사실 제조사와 포장만 다를 뿐이지 같은 음료라고 할 수 있어요. 주 구성 성분이 비슷하거든요. 1960년에 일본의 리포비탄이 대박이 나면서 비슷한 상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성분이 같은 상품들이 제조사와 브랜드만 달리해서 나오는 경우는 아주 흔합니다. 게토레이나 포카리, 파워에이드 같은 이온 음료가 그렇죠. 하지만 세 음료가 주는 느낌은 완전히 다릅니다. 게토레이는 스포츠 음료라는 이미지를 강조하지만 포카리 스웨트는 청량한 이미지를 어필하거든요. 이걸 보면 상품은 그 자체로 소비되는 게 아니라 이미지로 소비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레드불 창업자가 바로 이 부분을 제대로 알고 있었던 분이죠. 레드불의 창업자인 디트리히 마테시츠는요, 오스트리아에서 유니레버의 세제 마케팅과 세일즈를 담당하던 사람입니다. 일을 꽤 잘했기 때문에 독일 치약회사인 블렌닥스의 마케팅 이사로 자리를 옮기게 됐죠. 마케팅직에 있다 보니까 출장이 꽤 잦았는데요. 어느 날 방콕으로 출장을 갔는데 이놈의 시차 때문에 죽겠다는 거예요. 이때 어떤 사람이 끄라팅댕을 주면서 이거 태국 운전기사들이 피곤할 때 마시는 음료인데 한번 마셔봐라 이렇게 권합니다. 근데 이게 괜히 기운도 좀 나는 것 같고 정말 다음날 덜 피곤하더란 거죠. 여기서 돈 냄새를 맡은 건지 마테시츠는 이걸 오스트리아에서 팔 생각을 합니다. 끄라팅댕을 만든 찰레오 유비디아를 찾아가서 동업을 제안하죠. 우리끼리 합작회사를 한번 세워보자. 뭔가 오스트리아스럽게 rebranding도 하고 마케팅도 하면 잘 될 거다. 내가 이쪽 분야는 전문가다. 그래서 각각 50만 달러의 자본금을 대고 1984년 레드불이라는 회사를 세우게 됩니다. 회사 경영은 마테시츠가 맡게 됐고요. 오스트리아에 돌아오자마자 끄라팅댕을 들고 시장 조사를 쫙 도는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맛도 그렇고 향도 별로인 이 애매한 음료수는 뭐냐는 거죠. 아, 이 감성이 아닌가 싶었겠죠? 돈은 돈대로 다 들어갔는데 별의 별 고민을 다 했을 겁니다. 마테시츠는 대대적으로 끄라팅댕을 뜯어고치기 시작했죠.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레시피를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끄라팅댕은 아시아 지역에서 노동자들이 마시는 자양강장제입니다. 끄라팅댕에 기대하는 건 맛이 아닌 피로회복이었죠. 그럼 타겟층은 나이가 그래도 좀 있는 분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스트리아의 중년들은 이 듣도 보도 못한 음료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타겟층을 청년층으로 돌립니다. 젊은 층에게 팔려면은 일단 좀 힙해야겠죠. 피로회복제라는 이미지보다는 활력에 좀 더 초점을 맞춥니다. 기존의 끄라팅댕에 탄산을 넣고 단맛을 조정한 레드불이 1987년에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옵니다. 회사를 차린 지 3년 만이었어요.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렸나 싶은데요. 마테시츠가 공들였던 건 제품뿐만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레드불을 청년들의 음료로 만들 수 있을까? 이 고민을 더 많이 했던 거죠. 사업 초창기 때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거대한 레드불 캔을 붙인 폭스바겐 비틀을 대학가 캠퍼스에 풀어놓거나 파티와 축제에 무료로 레드불을 뿌렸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마케팅 아닌가 했지만은 이게 의외로 먹혀들었어요. 당시 오스트리아 대학생들이 레드불에다 술을 섞어 마시기 시작하면서 판매량이 급증해버렸거든요. 쉽게 말해서 인싸 마케팅을 개척했달까요? 마테시츠는 이때 번 돈을 다시 마케팅 비용으로 태우기 시작합니다. 우선은 시장을 빠르게 확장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협찬이나 바이럴, 퍼포먼스, 광고 등 대표적인 마케팅 기법들이 있지만은 마테시츠는 상대적으로 직접적인 광고에는 돈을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물론 레드불이 날개를 달아준다 이런 광고가 여기저기 나오긴 했지만은 사실 레드불의 돈은 대부분 스포츠 후원으로 들어갔죠. 음료수 기업이 스포츠 후원을 시작한 건 오래된 일입니다. 코카콜라도 이미 1928년부터 올림픽에 후원을 시작했으니까요. 그런데 레드불은 뭐랄까요? 좀 특이했습니다. 약간 마이너한 감성이 있었는지 독특한 스포츠에 후원을 했거든요. 건물이나 절벽에서 낙하산으로 내려가는 베이스 점핑, 폭포 카약, 인력 비행기 대회인 플로그타까지 낯설긴 하지만 공통점이 있다면 굉장한 익스트림 스포츠란 겁니다. 왜 하필 이런 곳들에 후원을 한 걸까요? 일단 비인기 스포츠다 보니 후원 비용이 저렴합니다. 아무래도 올림픽같이 큰 곳에다 후원을 한 것과는 금액이 아예 다르겠죠. 또 다른 이유는 이런 익스트림 스포츠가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명확했다는 겁니다. 모험, 도전, 스릴, 열광, 뭔가 활력이 넘쳐 보이잖아요. 일단 청년들을 중심으로 익스트림 스포츠가 인기를 많이 끌던 때기도 하거든요. 이 흐름을 적극적으로 이용한 거죠. 레드불은 스포츠를 통해 명성을 얻어갖고 빠르게 해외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스포츠는 오스트리아 청년들만 좋아하던 것이 아니라 유럽과 미국의 청년들도 정말 환장하던 거니까요. 레드불의 관심사는 이때부터 지금까지 쭉 스포츠였습니다. 후원사로 대회를 직접 유치하는가 하면 선수들 개인을 직접 후원했죠. 극적인 경기 모습에 레드불 로고가 딱 빛나는 뭔가 심금을 울리는 스포츠 영상도 많이 만들었고요. 레드불의 F1 후원은 1989년부터 시작됩니다. F1 선수 게르하르트 베르거를 시작으로 F1의 스폰서 기업으로도 참여했죠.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F1은 굉장히 폭발력 있고 다이나믹한 스포츠입니다. 레드불이 그동안 쌓아왔던 이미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포츠죠.
스포츠에 후원하는 회사는 많지만 레드불은 좀 다른 행보를 걷게 됩니다. 그냥 스포츠팀을 운영하기로 하거든요. 미국의 자동차 회사인 포드가 재규어 F1 팀을 운영하다가 철수시킨 적이 있어요. 재정적으로 부담이 너무 컸기 때문인데 레드불이 이 팀을 그냥 사버리면서 2004년에 정식 팀으로 합류를 했죠. 이게 당시 업계에선 엄청난 화제였습니다. 딱 봐도 이상하거든요. F1에 참여한 팀들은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자동차 회사들입니다. F1은 자기 회사의 기술력을 뽐내는 자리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너무나도 뜬금없이 웬 음료수 회사가 F1 팀을 운영하겠다고 하니까 황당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레드불의 진정성을 좀 의심했을 겁니다. 2005년 모나코 그랑프리에서 스타워즈의 스톰트루퍼 분장을 한 레드불 정비사들이 차량을 정비하는 퍼포먼스를 하는데요. 이것만 봐도 뭔가 유쾌하기는 한데요. 진지해 보이진 않잖아요. 그런데 사실 레드불은 F1에 너무나 진심이었습니다. 두 번째 F1 팀을 인수해버렸거든요. 선수 발굴 양성 시스템에 당대 최고의 차량 디자이너 영입, 그리고 엄청나게 돈을 쏟아부은 끝에 결국 2010년 우승까지 거머쥐게 됩니다. 심지어 4년 연속 월드 챔피언 자리에 올랐죠. 잠시 주춤하긴 했지만은 2021년부터는 다시 챔피언 자리에 오릅니다. 무려 3년 연속이나요. 이쯤 되면 레드불을 단순히 음료수 회사라고 부르기엔 좀 멀리 온 거죠. F1뿐만이 아닙니다. 축구팀을 꾸리기도 했거든요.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와 독일의 라이프치히 팀을 인수하게 됩니다. 사실 레드불의 원대한 꿈은 글로벌 축구 제국을 만드는 거였거든요. 이게 만수르 왕자가 축구팀을 사는 방식과는 아예 다릅니다. 레드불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팀에 투영하거든요. 이게 너무 과하기도 해서 한때 논란이기도 했습니다. 팀 명칭을 아예 레드불 잘츠부르크로 바꾸질 않나. 팀 창단 연도가 1933년인데 아예 레드불 인수해인 2005년으로 바꾸기도 했죠. 하지만 레드불은 이 논란에 지지 않고 또 엄청나게 투자를 해버립니다. 이렇게 애지중지하니까 팀 성적은 계속 올랐죠. F1이나 축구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긴 했지만 여전히 마이너한 스포츠에도 계속 후원을 했어요. 여러 프로젝트가 있었지만은 정말 이건 좀 미쳤다 싶었던 게 바로 우주 점프라고도 불리는 레드불 스트라토스인데요. 고도 39km 성층권에 가서 우주복을 입고 자유낙하를 하는 겁니다. 지구 밖에서부터 땅까지 그냥 떨어지는 거죠. 스카이다이버인 펠릭스 바움가르트와 함께했던 프로젝트인데요. 레드불의 도전 정신을 제대로 보여준 사건이었죠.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익스트림 스포츠 특성상 사고나 사망사고도 종종 있어 왔으니까요. 레드불은 2010년대 이후 성장이 살짝 주춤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수출할 만한 것은 다 한데다가 몬스터 같은 경쟁사들도 두각을 드러냈거든요. 특히 이 몬스터 에너지 역시 레드불을 벤치마킹하긴 했죠. 또 2000년대쯤부터는 사람들이 슬슬 건강을 챙기기 시작했는데요. 이것도 레드불에겐 좋지 않은 시그널이었습니다. 레드불엔 카페인과 설탕이 엄청 들어가거든요. 대세가 제로 쪽으로 기울다 보니 레드불도 슈가 프리 같은 신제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작년 한 해에도 125캔이나 팔렸으니까요. 실제로 디트리히는 유럽 최고 부호로 불릴 만큼 많이 벌기도 했고요. 보신 것처럼 레드불은 직접적인 광고 대신 스포츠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게 바로 끄라팅댕은 로컬 상품에서 그쳤지만 레드불은 글로벌 상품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죠. 박카스나 리포비탄도 마찬가지고요. 소비라는 행위는 상품이 아닌 이미지와 브랜딩을 통해 일어난다는 것을 완벽하게 증명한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점이 우리나라에서 레드불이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레드불이 주력으로 후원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는 우리나라에서 별 인기가 없거든요. 때문에 적어도 한국이란 나라에선 레드불만의 차별성을 느끼기가 어려운 거죠. 레드불을 만든 디트리히 마테시츠는 2022년 미국 그랑프리를 하루 앞두고 사망합니다. 코카콜라 이후 가장 성공한 음료라는 평가를 받았고 에너지 드링크란 카테고리를 새롭게 만든 장본인이었지만 철저하게 외부 노출을 피했기 때문에 은둔의 경영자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죠. 현재 회사는 아들인 마르크 마테시츠가 물려받아서 경영 중인데요. 마르크가 아버지에 이어 레드불에 더 큰 날개를 달 수 있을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워낙에 비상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레드불 이미지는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